자, 안녕하세요. 어디에서 오셨어요?
예, 용인 수지에서 왔어요.
어떻게 오셨나요?
아, 저는 그 재한동포 연합회에서 어, 공동으로 저희 오늘 그 자유평화 통일협의회 기념으로 어, 왔어요.
아, 여기가 어디죠?
여기가 천안 독립기념관이죠.
아, 네. 어떻게 오셨나요?
어, 그냥 뭐 요즘 뭐,
삼일절 백 주년 기념으로 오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아, 네, 맞아요.
어, 미리, 미리 오신 거죠?
삼일절 백, 예. 네, 미리 온 거죠.
네. 네네.
예, 삼일절 기념으로 먼저 온 거예요.
네네. 네네네.
네,
여기 지금 태극기 터널 이거 보니까 어, 너무 아름답고 그, 그 순국 선열님들의 그, 네, 혼이 담겨 있는 것 같죠?
네, 예, 네. 어, 혼이 좀 담겨 있는. 예, 예.
네네. 오늘 이렇게 독립기념관 둘러보시면서 뭘 느끼셨나요? 안중근 의사님 그런 게 많이 진열돼 있던데.
네. 네네.
네.
그 독립의사들 그 사진을 한 사람 한 사람 보게 됐어요. 근데 아주 그 참 의지가, 나라를 지키려는 의지가 참 대단해 보였어요. 눈물겨웠네요. 감동스러웠습니다.
네.